넘어가서 어떻게 그걸 확정해서 얘기해요?
아니,
검찰 독재 국가가 아니라 검찰 핍박 시대 아닙니까?
김건희 여사 무혐의 처리를 하면서 사실이 아닌 거짓말을 냈다. 이렇다면 대국민 사기극이고 김건희 여사에 대한 휴대폰에 대한 압수수색이 있었는지.
김건희 피의자에 대해서 압수수색 영장은 청구를 안 한 게 맞는 거죠?
그 형식적으로 보면 그 말씀이 맞고요.
형식적이란 말 빼고 청구 안 했잖아요.
그 부분 맞습니다.
아, 보도 났지 않습니까? 신문 좀 읽으세요. 보도 다 났던 겁니다. 아, 보도 다 났잖아요.
자, 여러분들 의사 진행이 어려움으로 잠깐 정리하겠습니다.
어제 이건태 의원의 질의, 질의와 부산고검장의 답변 과정에서 불미스러운 부분이 있었던 것은 맞습니다. 자, 그러면 그럼 이건태 의원께서 어제의 무혐의 결, 검찰의 무혐의 결정에 대해서 어떤 극단적인 표현까지 쓰셨, 쓰셨냐 하면, 김건희 여사를 중전마마에 빗대고 검찰을 신하로 빗대면서 중전마마를 해서 무혐의한 거 아니냐는 식의 모욕적 발언을 하셨습니다. 자, 들어보세요. <clears throat> 자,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끼어들지 마시고, 그래서 이 질문을 거의 칠 분 가까운 시간을 그 질문을 다 하셨고, 질문, 거기에 대한 답변이, 답변을 하겠다는 의사를 보여서 그 당시에 감사 반장으로서 제가 부산고검장의 답변 기회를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답변 기회를 줬고 그 답변 기회를 받아서 답변을 한 겁니다. 마치 아무, 아무런 답변 기회도 주지 않았는데 갑자기 그냥 대들어서 답변을 했다. 이런 식의 표현은 아주 적절치 않다.
답변기를 줬다고?
그래서 좋습니다. 예, 다 이뤄진 일이고 그 과정 속에서 있고, 그러면 이 얘기도 해야 될 거가요? 그 당시에 그 부산고검장이 답변하는 과정에서 우리 장경태 의원이 어, 뚫린 입이라고 아무 말이나 다 하냐라는 말을 했는지 여부에 대해서 또 강한 부산고검장의 항의가 있었습니다. 아니, 들어보세요 좀.
자, 일단 유, 유상범 간사님 의사 진행말 들으세요.
그러니까 자, 그러, 아, 참.
일단. 들으세요, 일단.
어제는 가만히 계시더니 오늘 또 왜 이렇게 정청래 위원장 계시니까 갑자기 말이 많아져? 응?
자, 하세요.
정청래 위원장 없으면 말도 안, 못합니까? 위원장 계셔야 말을 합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자, 보세요.
네.
어제 끝나는, 끝, 끝나는 말. <clears throat>
좀 들어보세요.
좀 멈춰주세요. 아, 이거 참.
다 잠깐 발언 시간 멈춰 주시고요. 발언 시간 멈춰 주시고.
자, 마이크를 꺼진 상태에서 마음껏 떠들 수 있는 시간을 드릴 테니까 지금 가세요. 아니, 또 이렇게 하라면 안 해요. 하지 말라면 또 하고. 자, 일단 일단 유상범 간사 발언 시간이니까 일단 들으세요. 제가 또 바-, 답변할 테니까 계속하세요.
아니 제가 요새는 이상하게 간사 얘기할 때 조용히 계시더니 어느 순간부터 제가 무슨 말만 하면 민주당 의원들이 다 같이 말을 꺼내서 제가 참 한 말씀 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끝나는 마당에 그와 같은 아주 부적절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자,
이거 없다 어떻게 말해요? 유상범 간사! 어떻게 그걸 확정해서 얘기해요?
어제 했어요.
부적, 아니,
어떻게 그걸 확정해서 얘기합니까?
말씀 들어봐요.
단정적으로 말씀하세요. 들었어요? 제가 받아듣겠습니까?
자, 자, 장경태 의원님 일단 <clears throat> 조용히 하시고 일단 들어보세요.
내가 분명히
일단
아니, 고검장이 자기 사회권 침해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그거 진행하는 게 바보 아닙니까?
아, 무슨 그런 말을 해요?
자, 일단 하세요. 유상범 간사님 일단 진행하세요.
장의원, 성심한 거 아니야 지금?
그걸 또 참아요? 고검장이 의사진행권도 방해하는데 그걸 참아놓고
동료에 대해서는 예의를 지키세요.
어제 충분히 그런 말 했겠는데 뭡니까?
아니, 단정적으로 어떻게 말하냐고요?
왜 흥분해요?
자, 여러분,
예의를 지키시라고요. 아니,
여러분,
왜 흥분합니까?
의사진행도 방해하는데 그걸 참습니까?
자기 들어봐야 될 거
여러분,
의사진행도 방해하는데 그걸 참아요?
아니에요?
고검장이?
여러분,
가려서 하란 말입니다.
피감기관이 그렇게 합니까?
여러분, 자, 각, 곽규택 의원도 장경태 의원도 잠깐 진정해 주시고요.
보세요. 지금 말하는 보세요. 누가 먼저 도발했는지.
동료 의원에 대한 예의를 다들 말씀하시는데 일단 국민에 대한 예의부터 지켜주시고, 그리고 위원장이 진행을 하고 있고 위원장이 계속 자제를 요청하면 위원장에 대한 예의도 좀 지켜주세요. 자, 유상범 간사님 마무리 발언하세요.
자, 그 당시에 그런 논란이 벌어져서 부적절한 부분이 있었다. 이렇게까지 얘기가 나왔습니다. 지금 마치 그리고 부산 고검장도 그 당시에 제가 답변하라는 기회를 줘서 답변을 하고 있었습니다. 중간에 끼어들어서 답변한 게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 자, 여기 이렇게 그 회의에 참석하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마치 이것을 뭐 부산 고검장이 위원장의 지휘권을 무시하고 답변을 하면서 막 문제 삼았다. 이렇게까지 말씀하.
제가 유상범 간사님 음, 말씀, 의사진행 발언에 대해서 제가 아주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누차, 어, 말씀드렸다시피, 예, 저는 의원님들의 주의 주장, 표현의 자유는 항상 보장합니다. 어, 그것이 지나치다, 지나치지 않다는 국민들이 판단하실 거고, 거기에 대한 정치적 책임도, 어, 그 발언을 한 의원이 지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건 제가, 어, 간섭하는 것이 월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의, 주장, 표현의 자유 이런 부분은 제가 충분히 보장하고 개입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유상범 간사님 말을 들어보니 어, 중전마마 얘기가 나왔고 검찰이 신하다 이런 얘기가 나왔다는데 저는 뭐 중전마마든 대비마마든 상궁이든 아니면 뭐 검찰을 신하라고 했든 뭐라고 했든 간에 그거는 그 발언을 한 의원이 정치적 책임을 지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저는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검찰 또한 김건희 도이치 여사, 도이치모터스 피의자에 대해서 불기소한 것도 검찰이 책임질 일이고 국민들의 분노와 비난이 있으면 그것도 검찰이 오로지 져야 될 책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의 주장은 커트라인이 없습니다. 어, 위법, 위법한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저는 여야 의원님들한테 말씀드립니다. 그것은 자유롭게 하십시오. 다만 제가 어, 아까도 우리 서울고검장이나 엄희준 검사를 불러서 얘기했던 것은 그것이 주의 주장과 다르게 묻지도 않은데 대답하고 마치 국민을 대신한 국회의원들에게 국민에게 도전하는 듯한 그런 불순한 태도는 보이지 마라 라는 겁니다. 핵심은. 그래서 유상범 간사님이 국민의힘 간사 입장에서 저는 이런 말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아니, 이건 국민의힘 간사 입장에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어제 감사 반장의 입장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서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
아니, 간사, 국민의힘, 국민의힘 간사기 때문에 감사반장을 했기 때문에 간사와 감사반장 입장에서 그렇게 말할 수 있다라고 제가 정정할게요. 그러면 어, 그러나 어, 이걸 총괄 질서를 유지하고 사무를 감독하는 위원장으로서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하겠으니 에, 하시고요. 다만 팩트가 틀려서 국민들에게 인식의 오류가 생기겠다 하는 부분은 제가 계속 개입하고 있습니다. 팩트 체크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박지원 의원님 자료 요청하세요.
우리 국민은 어떻게 이런 나라에서 사는가? 조선일보 김창균 주간의 칼럼에서도 어제 스트레스 받는다. 동아일보 김순덕 칼럼에서도 정신병 날 정도다. 이런 상태입니다. 아니, 김건희 여사 잘하면 영부인님 해요. 그런데 역대 고려, 이조 이런 중전마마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치 당나라 측천무후 아니냐, 조선시대 장희빈 아니냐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저는 전주지검장이 서울중앙지검장 오는 코스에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나라에서 제일 수사 잘한다는 이창수 중앙지검장 그 행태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집권여당의 최고위원을 재산신고 삼천만 원 안 했다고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하는 검찰이 남을 수사하는 전주중앙지검, 전주지검장 박영진 검사장, 다이아몬드를 재산신고를 천 원에 했어요. 제가 그 재산 신고한 다이아몬드 내가 천 원에 사자 말 안 하더라고요. 이런 일이 검찰에서 어떻게 있을 수 있습니까? 더욱 중요한 것은 관저 비리, 이채 양명주, 김명관, 김대남, 명태진, 그리고 관저 비리의 난리입니다. 그런데 어제만 보더라도 계약도 안 하고 공사했다고 하는데 이 관저 비리로 지금 구속 기소된 경호처 간부의 공소장을 자료 요구를 했더니 대검에서 하는 말이 서울중앙지검에서 안 준다. 보통 일주일이면은 우리 법사위원들이 받을 수 있는데 서울중앙지검에서 안 준다는 거예요. 대검도 지배하는 이창수 중앙지검장에게 빨리 그 기소장을 내놔라. 이렇게 좀 명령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검찰총장보다도 더 높은 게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면은 되겠느냐? 자료 주라. 이걸 말씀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좀 지둘리세요. 하나하나 해결합시다. 자, 박지원 의원께서 어, 자료 제출 요구를 했는데 일단 확인부터 하겠습니다. 대검에서도 중앙지검에서 안 준다 그렇게 말한 것이 사실입니까? 박지원 의원님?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창수 서울지검장,
네.
이게 사실입니까? 대검에서 요구해도 중앙지검에서 자료 제출 안 합니까?
뭔가 착오가 있는 것 같고요. 저희가 그거 바로 저희는 그 공소장을 제출하기 위해서 아마 익명화 처리해서 대검에 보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착오요?
한 달이 넘었어요.
자,
네, 바로 하여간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지원 의원님, 제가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자, 대검에는 제출했습니까?
제출했습니다.
그럼 대검이 거짓말하고 있는 겁니까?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그 처음에 아마 그 대검에 요청을 했을 때 당시에 이제 기소를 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제출을 안 했다가 최, 최근에 다시 제출을 했습니다.
뭐예요, 그러면? 네.
대검에.
그러면 지금 즉시 제출할 수 있죠?
네. 제가 바로 하여간 제출하도록 조치하겠습니다.
지금 중앙지검 누구 다 듣고 있을 테니까 담당자 즉시 박지원 의원님에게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지원 의원님 됐죠? 네. 그 다음 자, 알겠습니다. 지금 자료 제출 요구 시간입니다. 의사진행 발언은, 자, 잠깐만요. 의사진행 발언은 가급적 간사들이 해주시고, 왜냐하면 간사님들이 의견 취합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간사가, 간사가 의견 취합할 수가 없는 내용이다. 그런 것은 해주시고, 될 수 있으면 양 간사님들께서 의사진행 발언 해주실 것을 권면드립니다. 자, 자료 제출해 주세요. 송석준 의원님 자료 제출 요구해 주세요.
예, 어제 어, 모처럼 우리 지역에 내려가서 어, 현장 국감을 했습니다. 어, 어제 우리 어, 대전에서는 뭐 비교적 우리 부드러운 분위기 속에서 국감이 진행됐는데 좀 조금 유감스러웠던 것은 어제 좀 내부 분란이 좀 있었죠. 전현희 의원하고 박지원 의원님 간에 예, 좀 아쉬운 점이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분위기 속에서 잘 진행이 됐습니다. 네, 그 궁금하시면 얘기 드릴까요? 네. 네. <laughs> 예, 그 어제 예, 국감 중에 이게 도이치모터스 수사 결과가 나왔다고 해서 예, 정말 너무 예민하게 반응들을 하신 것 같아요. 그게 뭐 소관 기관 국감도 아닌데 거기서 마치 검찰 이제 어, 뭐 이제는 이 정권이 얼마나 가겠느냐, 어, 검찰 어, 어, 곧 이제 무너질 것이다. 어? 곧 이제 사라질 검찰 하시면서 사실은 입에 담을 수 없는 검찰에 대한 모욕적 발언이 있었어요. 자, 저는 저는 그런데 우리 또 어제 대구에서도 뭐 또 이상한 그런 사태가 있었다 그래서 사실 참 법사위 위원회 한 사람으로서 참 가슴이 아프고 어, 답답합니다. 어제 어, 있었던 일에 대해서 일부 뭐 방송에 나오기도 했겠지만 많은 국민들과 특히 함께하지 못한 우리 어, 법사위 의원님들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래서 어제 어, 있었던 그 상황에 대해서 그 속기록을 어, 제출해 주시는데요. 어, 제가 그 아는 송경호 검사는 예, 이렇게 무례한 사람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같은 제 송씨로서 우리 송씨가 좀 약간 양반 기질이 있어요. 가급적이면 상대방을 존중하고 예, 언어 사용도 이렇게 함부로 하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예. 그런데 이게 아마 그동안에 이렇게 묵었던 게 어제 아마 현장에서 이렇게 아마 폭발을 하면서 이렇게 말씀이 나왔는데 그것도 하나하나 들어보니까 다 옳은 말씀들을 하셨네요. 예? 사실 그동안 보십시오. 우리 민주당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께서 검찰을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예? 이재명 대표는 법을 왜곡한 범죄자이자 친위 쿠데타 영장을 든 검사들이 검사 독재 국가를 만들었다.
검사 독재 국가라고 말씀하시고 또 압축해서 검찰 독재라고 하잖아요. 민주당에서는 그래서 검찰 독재 대책위원회까지 만드셨어요. 예, 저는 이거 심히 문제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예, 검찰을 어떻게 신하라고 비유합니까? 그리고 검찰을 여러분들은 탄핵하고 지금 어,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고 있어요. 이게 검찰 국가에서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여러분, 검찰 독재 국가, 여러분들의 행동과 이 지금 보여주는 모습과 현실은 너무 다르지 않아요. 검찰 독재 국가가 아니라 검찰 핍박 시대 아닙니까?
자, 됐어. 자, 잠깐만요. 자, 조용히 계시고요. 어, 의사진행 발언은 의사진행 발언에 맞게, 신상 발언은 신상 발언에 맞게, 자료 제출 요구는 자료 제출에 맞게 발언하셔야 됩니다. 어, 죄송한, 죄송한 말씀이지만 자료 제출 요구는 지금 나와 있는 기관에게 하는 겁니다. 이런 황당한 자료 제출 요구가 어디 있습니까? 속기록은, 속기록은 본인 보좌관한테 얘기해서요. 의정기록과에 신청하세요.
그런데
지금 검사한테 지금 요구하는 겁니까?
위원장님이 해주시면 더 빨리 받아올 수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빨리 좀 예, 제출해 주세요.
좀 번지수를 알고 발언하세요.
빨리 제출해.
이런 발언을 다시 할 때는 마이크를 꺼버리겠습니다.
꺼버리세요.
어떻게 이런, 이런 발언을 자유, 자료 제출하라고
아니, 동료의원이 뭘 자유
창피스럽게 그렇게 하지 마세요.
무지한 발언을 공개적으로 하십니까?
아니, 국회 인턴도 알아요, 그거. 국회 인턴도. 의정기록과에 요청하면 되는.
본인 보좌관한테 얘기하세요. 본인 보좌관한테 얘기할 일을 왜 지금 이 아까운 시간을 씁니까? 정말 창피합니다. 자, 자료 제출 요구 누가 하시겠습니까? 네, 서영교 의원님. 그리고요, 죄송한데 지금 한 시간이 다 지나가고 있으니까요.
예.
앞부분 빼시고 뭐뭐 자료를 요구한다. 그걸 받아달라. 이렇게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서론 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어제 서울중앙지검에서 김건희 주가 조작 관련해서 무혐의를 정리하면서 어, 발표를 하는데 압수수색 영장을 여러 번 발부했는데 그것이 다 법원에서 기각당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어떤 어떤 것을 압수수색 영장을 요구했는데 기각당했는지 제가 자료를 요구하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코바나 컨텐츠 협찬 관련한 어, 영장 말고는 영장을 제대로 발부하지 않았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렇다면, 그렇게 언론 보도가 엠비씨에 나왔습니다. 위원장님. 만약에 그렇다면 이거 정말 대국민 사기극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내린 지침대로 서울중앙지검이 수년 지난 뒤에 김건희 여사 무혐의 처리를 하면서 사실이 아닌 거짓말을 냈다. 이렇다면 대국민 사기극이고 이거 엄청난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어떤 영장을 냈었는지, 휴대폰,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관련해서 김건희 여사에 대한 휴대폰에 대한 압수수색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 자택에 대한 압수수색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 컴퓨터에 대한 압수수색이 있었는지, 이와 관련해서 서울중앙지검이, 그리고 계좌 추적 등, 그리고 최은순, 최은순 여사가 회장이 다 딜을 해놨대. 나에게 이야기했는데 얼마 밑으로 다 팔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녹취가 다 나옵니다. 이 녹취가 나오는데 최은순에 관해서 휴대폰 압수수색했는지, 그리고 최은순 집 압수수색했는지, 최은순과 관련돼 있는 사람들 컴퓨터 압수수색했는지, 이거 안 해놓고 압수수색했다고 어제 발표했다면 이거는 허위사실이고, 그리고 대국민 사기극이고, 다시 특검이 필요한 이유이고, 이것에 대해서 다시 수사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와 관련한 자료를 위원장님께 요구합니다.
네. 음. 서영교 어, 의원님 음, 자료 제출 요구에 대해서 어, 이창수 중앙지검장 답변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지금 어제 엠비씨 단독으로 어, 도이치모터스 김건희 여사 압수영장 기각됐다더니 검찰 청구조차 안 했다. 이런 단독 보도가 나와서 저도 굉장히 어, 분노했습니다. 우선 서영교 의원이 자료 제출 요구한 부분에 대해서 확인하겠습니다. 엠비씨 보도가 맞습니까? 검찰 발표가 맞습니까? 이창수 증인.
제가 보고받기로는 그, 그 피의자에 대한 압수수색 청구는 코바나 컨텐츠 관련 사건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님, 도이치모터스 김건희 피의자에 대해서 그 사건에 대해서 압수수색 영장은 청구를 안 한 게 맞는 거죠?
그 형식적으로 보면 그 말씀이 맞고요.
형식적이란 말 빼고 어, 청구 안 했잖아요.
네. 그 부분 맞습니다.
네. 그런데 왜 청구하지 않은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다고 그러고 기각됐다고 이렇게 발표를 왜 했습니까?
거짓말.
아, 거짓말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저도 사후에 이제 보고를 받았습니다. 제가 있을 때 일어났던 일은 아니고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있었던 일인데요.
당시에 제가, 제가 어제까지 파악한 바로는 당시에 이제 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이 부에서 코바나 컨텐츠 사건하고 이 지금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같이 수사를 했습니다. 동시에 수사를 진행하면서 그 권모 씨란 분과 지금 이 사건의 피의자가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 같은 수사팀이 그 수사를 진행하면서 어떤 때는 두 가지 피의 사실을 같이 쓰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단독으로 넣기도.
네.
윤석열 정권에서 한 번도 압수수색을 안 한 거 아니에요? 윤석열 대통령에서 한 번도 압수수색 안 한 거 아니에요?
서영교 의원님, 좀 들어보세요.
창피한 줄 아세요? 창피한 줄 알아요.
자, 양쪽 다 조용히 하시고요.
그래서, 그래서 예.
양쪽 다 조용히 하시고. 자,
그러니까 제가 파악하기로는 당시에 이제 같은 수사팀이 두 가지 사건을 같이 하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 코바나 컨텐츠 관련해서 영장을 한번 청구했다가 기각이 됐습니다.
네, 그것도 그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이후에
코바나 컨텐츠에 대해서는 영장을 청구했는데 어, 기각당했다. 그걸 가지고 도이치모터스 사건 영구, 영장 청구했다라고 거짓말한 거죠. 네, 그래서 자, 요 자료 제출 요구는 이창수 중앙지검장님 본인 있을 때 일어난 일은 아니지만 어때 지금 기관직이 나와 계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서영교 의원이 지금 요구한 자, 자료가 어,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 김건희, 최은순에 대해서 어, 자택, 컴퓨터, 핸드폰 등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한 자료를 제출하라 이렇게 요구했는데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한 사실이 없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
아니, 없잖아요. 제가 확인할게요. 없잖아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없고요.
그러면 없죠. 그럼 자, 제출할 자료가 없잖아요.
그 이후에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중앙지검장 직인이 찍힌 걸로 그런 자료는 저희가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한 바가 없기 때문에 자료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확인서 하나 끊어주세요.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부분을 제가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아니, 위원장님, 제가 요구한 자료 제출이니까 잠깐만요. 휴대폰에 관해서 그리고 자택에 관해서 컴퓨터에 관해서 김건희, 최은순 각각 그리고 관계자들에 관해서 이 부분 다 내용 정리해가지고 요 자료를 요구하겠습니다.
자, 자, 그 얘기를 제가 지금 중앙지검장한테 한 거고요. 제가 발언권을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발언권을 얻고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진우 의원님 자료 제출하세요.
네.
자료 제출 이렇게 안 해요.
어. 지금 그 지난 문재인 정부 때 코바나 컨텐츠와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 아마 굉장히 강도 높게 수사했던 거 국민들께서 기억하실 겁니다. 지금 서영교 의원께서 지적하신 거는 김건희 여사를 피의자로 딱 지목해서 한 영장, 이걸 지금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 당시에 김건희 여사 관련된 증언이나 어, 관여됐다라고 하는 증거가 부족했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 그 수사팀 내에서도 아니, 자,
주진우 의원님, 미안한데요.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러이러한 자료 제출을 저한테 받아달라고 그, 그 얘기만 하세요.
네, 제가 아니 그 취지를 조금 말씀드려야죠.
아니, 아니, 그거를 하다 보면 길어지니까 간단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아 취지를 말씀드려야죠. 왜 말 끊지 마십시오. 예, 예.
간단하게 해주세요.
제가 금방 끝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 당시에는 피의자로 특정 못해서 소환조차 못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는 어떤 자료를 요청하냐면 그 당시에 그 코바나 콘텐츠 영장도 무더기로 기각됐을 뿐만 아니라 이 김건희 여사와 관련성을 밝히기 위해서 온갖 영장들을 많이 청구했어요. 계좌 추적도 엄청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어, 피의자로 김건희 여사를 특정을 당시 못했던 것이기 때문에 특정이 안 돼 있는 모든 영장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어떤 거는 기각이 됐고 어떤 건 발부됐던 것인지 전체 현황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자, 알겠습니다.
아니 보도 났잖아요. 아 보도 났지 않습니까? 신문 좀 읽으세요. 보도 다 났던 겁니다. 아니 보도 다 났잖아요. 보도. 음, 뭐, 아니 더 잘하시잖아요.
자, 여러분들 의사 진행이 어려움으로 잠깐 정리하겠습니다.